안녕하세요. 머구리 대리입니다. 오늘은 11월 18일 화요일입니다. 지금 시간은 6시 55분 되겠습니다. 날씨가 엄청 추워졌습니다. 완전히 겨울 날씨고요. 새벽에는 또 칼바람이 불기 때문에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일도 없는 데다가 감기까지 걸리면은 <laughs> 또 며칠 빠져야 됩니다. 빠져야 되고 돈도 못 벌고, 그런 상황이 되니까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. 옷을 두껍게 입고 나오시고 장갑 필수입니다. 장갑 이왕이면 목도리까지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귀마개, 귀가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. 겨울에는 귀마개를 꼭 하고 아니면 목도리로 이렇게 좀 귀를 감싸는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목도리 방한도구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늦게까지 하면은 추운데 늦게까지 바깥에 있다 보면은 너무 어렵죠. 몸도 축나고 그러기 때문에 좀 일찍 끝낸다 싶은 생각으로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. 돈도 좋지만 일단 몸이 건강해야지 병원비로 다 나가면 소용이 없습니다. <laughs> 앞으로 벌고 뒤로 까지는 그런 식이 되니까 적당하게 시간 맞춰서 퇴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잡았습니다. 이게 우면동 가는 겁니다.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떨어지는 지역으로 보낸다더니만 맞춤 콜이 왜 이 모양으로 주는지 모르겠네. 이게 무슨 콜이 많은 지역이야. 아, 나 참. 맞춤 콜 틀었는데 콜이 많은 지역으로 보낸다. 이게 콜이 많은 지금 하나도 없는데 흰색 있는 데를 보내고 있네. <laughs> 카오야, 왜 구라를 치는 거야? <laughs> 어? 카오. 야, 카오가 구라를 치고 있네. 여기가 무슨 콜이 많은 지역이야. 야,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이런 데를 보내면 어떡하냐. 아, 일단 첫 콜을 여기 왔는데 버스를 타고 양재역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뭐 콜 뜨는 데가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흰색입니다. 흰색. 이 흰색은 있으나 마나예요. 조금 이렇게 누리끼리 한 색이래야지 콜이 한두 개씩 뜨는데 이 흰색 바탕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. 버스 정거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통이 어떻게 맞춤 콜로 돼 있는지. 이게 잡혔네요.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. 동탄에 와서 맨날 죽으면서 동탄을 잡고 왔네요. 맞춤 콜이라 거절하기도 그래서 어영부영 하다가 잡혔는데 그냥 거절을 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지금 오고 나서 팍팍 듭니다. 이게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. 동탄역 쪽으로 가야 되나? 완전 오진데 이거. 어디로 가야 되나? 버스 정거장 일단 버스편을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콜이 또 좀 빨간데 안 떨어지고 흐리멍텅한데 떨어졌습니다. <laughs> 큰일 났네 이거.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갈 방법이 없네. 어떻게 올라가야 되나. 콜을 잡아야 되는데. 버스 편을 빨리 알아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지금 버스 편을 알아봐서 다시 동탄역으로 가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. 동탄역이나 일단 저쪽으로 가면 괜찮은 것 같은데 어디냐? 버스편 일단 알아보겠습니다. 북광장에 왔는데 현실이 이렇습니다. 한 콜도 없네요. 영천통 18,400원 떴었는데 일단 한번 좀 잡아보겠습니다. 강남 동탄에서 쏘았는데, 와, 총알 택시 기사님이네요. 엄청나게 빠른 속도입니다. 신사역 쪽으로 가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. 좀 전에 콜을 잡았는데 취소를 당했네요. 그 바람에 여기 부스 안에 있다가 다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오늘, 어제, 오늘, 이번 주도 그렇고 11월 들어서 참 어렵네요, 일하기가. 날은 추운데 콜은 또 이상하게 취소 콜 이런 게 많고. 네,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네, 이동하겠습니다. 다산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네, 지금 도착했는데 구리역으로 갈 방법이, 구리역으로 가면은 복귀하기가 좋은데 복귀 콜이라도 혹시 있을 수가 있는데 여기는 조금 어렵습니다. 여기서 투루카가 들어올 때를 기다려 가지고 투루카 타고서 복귀를 하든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여기는 테라타워 쪽에 가서 콜을 한번 잡아보면서 투루카 들어오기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